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요거, 요거 이 세 개를 갖다가 하면은 벌써 상대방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했는데 흘러나가서 나갈 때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빠지니까
이걸 내가 여기까지 가서 치키타를 할 수 있는데 해도 내가 나한테 이득인지.
잡으려고 해야 되잖아요. 네, 잡으려고 했다가 아무리 봐도 얘 투반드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스톱 놓기 늦었잖아요.
그렇죠. 그, 그때는 이제 뭐냐면, 자, 걸려고 했어.
그러면 네, 이미 늦었어요.
근데 이 구지를, 그렇죠. 구지를 봐야 돼. 드라이브 안 될 것 같아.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들어보니까 따닥은 놓친단 말이야.
네.
따닥은 못 잡으니까는 여기서 내려갔다가도 약간 이, 이런, 이런 느낌으로.
아, 아니 죽여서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플릭, 두 번째는 짧게, 세 번째는 커트. 이게 돼야 되는 건데.
그러면
그 유튜브 보니까 왼손잡이 분이랑 게임 많이 했던데 보니까.
맞아요.
그죠?
근데 다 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왼손잡이인데 둘 다 약간 연결이 좋잖아요.
아, 왼손.
그 왼손잡이가 연결이 좋으면 되게 까다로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선제를 이거 못 걸잖아요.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뭔가 주긴 주는데 저기는 잘 이제 흥도 있으니까 좀 부담스럽고 저기를 빼면 자꾸 이제 탁탁 오다가 한 두 개는 하고 스트레이트 맞아 꼽더라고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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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두 분 다, 근데 두 분 다 잘 치던데요?
그러니까 이게 미치겠더라고.
잘 치는 탁구예요.
아,
탁구 자체를. 근데 이제 뭐냐면 이승환님이 이게 포인트 리시브가 어렵잖아요. 치키타도 하다가 한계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근데 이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오른 왼, 여기서 넣잖아요. 그럼 들어가서 여기서 이런 걸로 리시브를 잘 잡는데 뭐냐면 이런 게 있어야 돼, 한 번씩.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든지 그냥 요것만 있으니까는 상대방을 묶어주질 못하는 거예요. 다 돌아와서 걸고 싶으면 걸고 다 한다. 왜냐하면 정직하게 들어가니까. 근데 서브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뭔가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있으면은 상대방을 좀 묶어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리시브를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잘했어요. 근데 거기서 뭐냐면 약간 이런 이거, 이거 하나만 더 있었으면 조금 상대방을 묶어줄, 그렇죠.
더 묶을 수 있으니까 찬스 포인트.
그렇죠. 그리고 둘 다 뭐냐면 백은 연결만 좋고 강한 게 없고 포핸드가 좋은데 포핸드를 하게끔 계속 유도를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백으로 유도하고 그걸 반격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일로 몰아야 된다는 거예요.
몰아줘서 이거를 삼 구째에서 이걸 해야 되는데 자꾸 이거를 하게끔 만든다. 그러니까 약간 맥없이 리시브를 이쪽으로 줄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백으로 하는 게 더 좋긴 좋은 거예요.
예, 그런, 그런 건 좋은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것도 있었는데 여기서 이것만 있었으면 나중에는 서브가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커트를 짧게 놓기도 애매하고 치키타하기도 되게 애매했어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아예 그냥 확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몰아줬으면은 거기서 이제 어 이렇게 하면 여기로 했을 때 그런 걸 반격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횡 살려서 그냥 쭉 이렇게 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도 있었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조금 리시브가 단조롭다가.
그 서브가 근데
그래도 리시브는 시도를 잘했는데 여기서 이제 아쉬운 건 이제 나와서 이런 거 걸 때 이제 한 번씩 미스가 났다는 거. 그런 것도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상대방이 랠리가 좋으니까는 막 급하게 하려는 게 있는 거야. 차라리 한 방에 끝내고 막 스코어가 이 스코어가 좀 압도적으로 이기고 나갔으면 그런 게 없었을 텐데 비슷비슷한데 상대방이 왼손잡이가 연결이 좋으니까는 막 다음 거 준비하다가 서두르러서 미스하는 게 있었다고. 자, 제가 서브 잘 반, 반회전 바깥에 이렇게 넣어드릴 테니까 백으로 들어와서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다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서 너무 확 비틀지 말고 약간 손목보다는 이, 약간 이거를 들어서 비틀어 보세요.
그렇지. 공이 좀 더 약간 어떤 더 세워도 돼요. 어떤 느낌이냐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있어 보여.
네, 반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약간 좀 더 미들 쪽으로 이런 느낌. 약간 위에서 눌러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런 느낌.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눌러.
그러니까 손목을 거의 안 써도 되거든요. 근데 이승환님 여기서 이렇게 갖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리려고 해.
그러니까 너무 묻히려고 하는 횡을.
그렇지. 약간 커트라기보다는 그냥 퉁 튕겨나가는 거야. 날리듯이.
아이고, 잠깐만.
그렇지. 이런 느낌. 조금 더 약간 두툼하게 맞아도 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자, 좀 그렇지. 이런 느낌. 두툼하게 해야지 공끝이 쫙 빠져나와서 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빼도 약간 멈추면 이제 강하게 나오는 거죠.
이거 섞어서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 할 때는 여기로 더. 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넣어보세요. 들어와서 더.
그러니까 스톱, 스톱이에요. 아니면 그냥, 그냥 이거는 그냥.
그냥 찔러주는 것도 있고 스톱이 될 수도 있고
잠시만요.
스톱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느낌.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요거, 요거 이 세 개를 갖다가 하면은 벌써 상대방은 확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떨어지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면 플레이가 단조로워지니 거기다 치키타 있어. 그러면 확률은 사분의 일, 뭐 있어? 오분의 일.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좀 그렇지. 그러니까 상대방이 마지막에 이승환님이 이 리시브에, 이 서브에 대해서 리시브가 단조로우니까는 서브에 부담이 없는 거예요. 뭘 넣어도 내가 삼 구를 걸기 좋게 오니까. 흘리듯 아니야. 너무 세웠어. 그러니까 이걸 왜 그러냐면 툭 찍으면 안 돼. 약간 쓱 길게 보내야 돼. 길게. 왜냐면 그렇지. 커트성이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약간 달래주듯이 길게 나와야 되는데 너무 턱 찍어버리면은 들어오면은 굉장히 좋은 공이지만은 네트에 탁 걸릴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커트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커트라고 생각하지 말고 날린다고 생각해야 돼. 그렇지. 이, 이 리시브, 그 이 리시브 할 때는 더 약간 이렇게 태워야 돼요. 이렇게 더 태워.
각으로 커트를 이겨서 그냥 보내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태워서 보내야 된단 말이야. 아니야. 너무 쳐버렸죠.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어떤 느낌이야? 서브 한번 넣어보세요. 이렇게 쳐버린 거야. 그게 아니고 들어와서 조금 더 약간 조금 더 공 밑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들어가서.
아, 어렵다. 이거 되게 감각적인 거네요. 아닌가?
그렇죠. 감각적인 거죠. 왜냐하면 공의 두께하고 이 맞추는 포인트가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리시브가 했을 때 위쪽에 맞으면 안 돼. 밑에 쪽에 맞아야지 공이 이제 스피드가 더 길게 먹혀 약간 더 탕 튕겨 나가는 게 있다. 여기는 좀 덜 나가니까는 약간 여기 맞춘다는 느낌으로. 밑에 쪽에 맞춘다는 느낌. 그렇지. 그런 느낌. 어때요 지금?
그냥 툭 그냥 편하게 나가요.
예, 그냥 쭉 나가죠. 이 베이스를 만들어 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컨트롤이란 말, 응용이란 말, 상대방 회전량에 따라서. 다시 너무 세웠어.
쭉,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제 회전량에서는, 아, 이 정도 회전량에서는 이 정도. 오히려 스톱 같은 건 괜찮잖아요. 스톱은 놓으면 되니까. 그거는 감각적으로 베이스가 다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같이 날리는 거는 안 해보니까 어색, 어색한 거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구력이 오래된 분들은 이런 리시브의 패턴이 많은 거예요.
네.
그럼 상대방을 삼 구에서 묶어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지. 그렇지.
아니, 들었다, 저.
지금 이것도요.
제가 플립처럼.
이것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기술도 있단 말이야. 기술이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은 이런 감각적으로 약간 날리듯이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이게 빠지잖아요.
예.
그럼 여기서 하면 멀어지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앞다리가 다 가지고 몸 안에서 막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했는데 흘러나가서 나갈 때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빠지니까. 네.
이걸 내가 여기까지 가서 치키타를 할 수 있는데 해도 내가 나한테 이득인지.
아, 그러니까 사, 사구가 왔을 때.
이게 그렇죠. 그리고 어 이걸 하기에 내가 치키타를 해도 뭔가 확률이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이런 게 나온다든지 이런 게 이제 그렇죠.
아, 이게 갔다가도 그냥 여기서 말을 되니까.
그렇죠. 하려 하러 갔다가도 약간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순간적인 판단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선수들도 특히 왼손잡이랑 할 때 이렇게 치키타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 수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대비를 다 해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한쪽에는 구석에는 요만큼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놓고 항상 그렇죠.
또 왼발로 나가면
하려고 하다가도 뭔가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게 그립, 치키타 그립에서 그립 못 바꾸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그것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제 서브는 좀 짧아요. 좀 짧게 드리기 때문에 그나마 좀 괜찮은데 게임, 게임 때 서브는 이거보다 조금 길었거든.
좀 애매하게 나와.
게임 때 서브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가 애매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걸었으면 열 개 중에 열 개를 커트했다면 그 중에 한 여섯 개 정도는 긴 거였어요. 음, 그렇죠.
그러면 기다린 거다.
근데 그 기대, 기, 긴 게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나온 거였지. 되게 애매한 거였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렇죠.
서브가 좋은 거예요.
서브가 회전이 많은 건 제가 봤을 때 회전이 많진 않은데 애매하게 상대방을 리시브하기 까다롭게 하는 서브인 거예요. 그런 게.
이렇게 하면 결국 끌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선제를 잡아도 이제 실이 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낮은 거는 결국에는 약하게밖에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선제가 이득이에요.
그렇죠. 그래도 이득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 제가 뭐 물렸잖아요.
그러니까, 예.
근데 결국에는 여기서 이 각도는 잘 안 나오잖아요, 저기는.
예, 예.
그러면 여기서 하면 왼손이 빼잖아요.
예.
그럼 저는 여기로 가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여기서 그렇게 이승환님이 강하게 꺾어서 걸을 때 상대방이 일로 하기 쉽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는 만약에 저였으면 여기서 꺾으면 저는 그 다음 다 포핸드를 잡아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성향의 문제예요. 저 같은 경우는 공격적인 탁구였기 때문에 저는 공 하나만 나와도 다 무조건 선제를 잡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내가 이거 하고 백에서 백 쪽으로 길게 오지 못하지만 하기서 내가 여기서 포핸드를 잡기도 못하고 백도 애매해. 그럼 차라리 여기서 주고 내가 디펜스가 자신 있으면 그걸로 갖고 와야 되는 거죠. 자,
아, 이거 어렵다, 이게.
저는 이거 걸었어요.
근데 이게 나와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에 원바운드가 됐잖아요.
아, 네.
예.
걸어.
이거 이렇게 해요? 이렇게.
전 이것도 걸었어요, 옛날에.
근데 이렇게밖에 못 걸죠.
그렇죠. 근데 해서 걸면은 상대방이 디펜스를 하잖아요, 어쨌든.
코치님도 걸어도.
그러면 그때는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내 플레이를 해야겠다고 생각해. 그때는 막 스텝도 다 됐으니까. 지금은 못 걸죠.
어쨌든 이것도 걸어야지 이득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저는 그랬어요. 근데 만약에, 그렇죠.
되는 순간 맞으니까.
근데 이승환님이 이거를 걸었는데 그 다음 사구 처리가 까다롭다. 그러면은 묶어주세요.
아예 그냥 묶어주고.
예. 묶어주고 내가 어쨌든 근데 하나 블로킹, 사구, 삼구 같은 거 블로킹 잘 하시니까 몰아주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갖고 와야 되는 거죠.
네. 그럼 만약에 그 리시브에서 이제 저희가 사실은 원래 짧은 거 생각하다 긴 거를 대응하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이런 거 준비하다가 이런 걸 하는 게 맞는데 얘는 애매하니까 어쨌든 얘 잡으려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예.
근데 잡으려고 했다가 아무리 봐도 얘 투바운드.
그렇죠. 예. 예.
그럼 스톱 놓기 늦었잖아요.
그렇죠. 그, 그때는 이제 뭐냐면, 자, 걸려고 했어.
그러면 네, 이미 늦었어요.
근데 이 구지를, 그렇죠. 구지를 봐야 돼. 드라이브 안 될 것 같아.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첫 번째 일 순위는 뭐냐면 하려고 했다가도 플릭이나 날리는 게, 그렇죠.
커트는 아니고 어쨌든 날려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일 순위예요. 근데, 야, 그것도 안 돼. 그러면 하려고 하다가도 짧게 왔어. 그러면 안 주려고 하겠죠.
그 안 주는 방법이 스톱이에요.
투바운드, 투바운드.
어떻게 해야
그러니까 스톱이니까 여기서 어떤, 자, 짧게 한번 더 보세요. 자, 내려갔다가도, 내려갔다가도 약간 이렇게 약간 들어보니까 따닥은 놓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매하게 나가는 거예요. 네.
따닥은 못 잡으니까는 여기서 내려갔다가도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아, 아니 죽여서
그러니까 배드민턴으로 하면 약간 페어핑 같이 그냥 빠른 박자는 아닌데 이렇게 죽이는 거죠. 근데 이거는 조금 어, 뜰 확률이 좀 있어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얻어맞을 수 있는데 만약에 할 수 있다면 이게 이 순위야.
이순위.
이 순위. 근데 그것도 안 돼.
아, 이거 너무 짧다 이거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애매하게 하다가 이, 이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확한 커트는, 정확한 커트는 안 되고 이렇게 들어가죠.
어떻게든 무조건 찍어야 된다. 컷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플릭, 두 번째는 짧게, 세 번째는 커트. 이게 돼야 되는 건데.
그러면 이렇게 짧아도 뜨든가 회전이 없을 때는 맞고 이렇게 찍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얘는 머니까 당연히 이게 걸, 그냥 여기 걸리잖아요.
음. 예, 예.
이거 그러면 어떻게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이게, 이게 이제 뭐냐면 서브가 엄청 짧은 게 아니란 말이야. 처음에 내가 서브가 원바운드가 될 정도라고 생각하는 공이었기 때문에 짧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 이거는 약간 이렇게 약간 두껍게 이렇게 쭉 미, 밀어줘야 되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러니까 커트 양을 많이 찍는 것보다는 공이 길게 나오더라도, 그렇죠.
밀리기에
약간 쭉 이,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냥 라켓 그냥 찍고
그렇죠. 그냥 그때는 이런 느낌으로 약간 되게 낮게, 그러니까 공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떨어뜨려야 돼요. 위에서 찍지 말고 떨어뜨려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공이 안 뜨지, 위에서 찍으려고 하면 잘 안 찍힌단 말이야. 이렇게 찍으려고 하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
기니까 또 이거보다 더 기니까.
그렇죠. 기니까 그냥 차라리 약간 쓱 이런 느낌. 그냥 저, 저 결 따라서 그냥 쓱, 오히려 이렇게 오는 거지만은 제가 지금 마지막 느낌이 어떻게 결 따라서 약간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야. 왜냐하면 여기다 줘야 되니까.
네.
여기다 주면 얻어맞는 거예요. 그 상대방 게임하는 파트너 상대의 약간 성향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저, 그 왼손잡이 두 분이랑 게임할 때는 왼손잡이 서브가 두 분 다 굉장히 짧고 횡회전이 많고 견고한 스타일 아니었거든요.
서비스 어떻게 네, 애매해요.
약간, 약간 미끄러지듯이 쓱 나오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분들한테는 치키타를 먼저 우선순위로 할 필요는 없는 거야. 치키타를. 왜냐하면 서브가 나오는데 서브가 짧아야지 치키타가 되지 투바운드가 여기 떨어지는 치키타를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아까 차라리 들어가서 아까 했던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걸 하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걸 하든지 해야지, 치키타를 하기에는 그걸 미리 예측하고 설정을 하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본인이, 본인이 위험 부담이 있죠. 정확하게 하지 못할 확률이 많단 말이에요.
그냥 딱 저기서도 그냥 최대한 이렇게 기다렸다가 그냥 투, 그냥 기다렸다가 투 이런 게 좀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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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히려 차라리 저같이 그냥 약간 선출제나 이 서브 이렇게 되는 분들한테는, 이런 분들한테 이승환님 리시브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돼요.
얘는 그냥 하면 되는데.
약간 공격적으로. 리시브 때부터 약간 타이트하게 들어오려고 하고, 그렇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스톱도 놓고
막 치키타도 하고 해야 되는데 대부분 서브가 어때요? 약간, 예, 예.
그냥 이렇게 하다가 맞으니까 하지 말자.
대부분 서브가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보세요. 여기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
여기로 와야죠. 그러니까 더 약간 각을 더 세워서 길게 보내보세요. 길게.
또 잡으려다가 나오는 나오는 잡긴 잡아야 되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잡았는데 그 다음 공이 부담스럽다. 그럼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쳐요.
예. 그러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저 선수 시절에는 풋워크로 다 잡았어요. 그렇지. 아, 좀 빨랐어. 늦춰야 돼, 늦춰야 돼.
하다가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아, 날, 날리는 거 어렵다.
그렇죠. 쭉, 그렇지.
걸 수 있는 건 걸고.
아, 이거, 이거. 쭉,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 쭉, 그렇지.
뭔가 불안하네.
쭉, 그렇지. 다시. 자, 다시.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걸건 걸고.
쭉, 아, 막 여기 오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날리는 게 이쪽으로 날려야 되나?
예.
그러니까 이렇게
왼손잡이한테는 사실 여기로 날리면은 좋긴 좋은데 여기를 날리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여기로 날려야지, 여기로.
그러니까 순방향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 약간 그냥, 그냥 이렇게 가져가야죠. 이렇게 뭔가 탁 끝까지 가, 약간 애매하게 나가는 거야, 애매하게.
뭐든지 상대방 식이 애매하게.
다시. 애매하게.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근데 그거를, 그렇죠. 약간 인사이드인데 일로 나갔잖아요. 인사이드를 여기다 주는 거야. 인사이드를 여기다 주는 거야. 그러면 일로 들어가는 거죠. 인사이드인데, 다시, 다시.
아이, 커트다.
인사이드인데, 그렇지, 그렇지. 더 인사이드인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이게 라켓이 한번 내려갔다가 걸려고 했다가 나니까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뭐냐면 어떻게 보면 투모션이기 때문에 컨트롤이나 이런 게 두 배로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내가 커트하러 들어가도 잡기가 어려운데 역모션 걸린 거에서 들어가니까 훨씬 어렵지. 그렇죠. 근데 뭐냐면 상대방 서브가 애매한 분들한테는 게임을 진짜 리시브를 때를 진짜 거의 뭐 살얼음 판이라고 봐야 돼요. 판단이 잘 안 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그런 거에서 내가 여유가 생겨야 되고 또 많이 해봐야지. 왼손잡이 분들 보니까 제가 치는 거 보니까 랠리는 잘 돼요.
네.
서로 랠리하면 랠리 잘 되는데 대부분 뭐냐면 서브 놓고 삼 구, 리시브하고 사 구.
리시브.
여기서 이제 조금 아무래도 오른손잡이랑 할 때는 좀 느낌이 다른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것만 조금 적응해서 잘하면은, 그래서 왼손잡이 게임도 많이 해봐야 돼요. 또 나중에 핀볼 게임도 많이 해봐야 되고 자꾸 그런 거 해봐야지. 고맙습니다.